소리 남아있는데. 자, 밑에 3번 문제는 영준아 읽어보시면 어디에도 일렬로 배열하세요 그런 말이 있니 없니? 그래서 말했잖아. 순열 공부할 때는 절대로 외우실 때 일렬로 배열 외우면 안 돼요. 어떻게 외우시라고? 뭐가 중요할 때? 순서가 중요할 때라고 외우셔야 됩니다. 무조건 순서란 말을 외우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얘 읽어보시면 지금 몇 명 중에서야?
10명.
10명 중에서니까 일단 10 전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몇 명이야? 회장, 부회장 각각 한 명씩이란 말은 몇 명 뽑는 거예요? 두 명 뽑는 거죠. 자, 이렇게 나와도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선택의 순간 가운데 순열을 쓸지 조합을 쓸지라는 거예요. 뭐를 보시라고요? 자, 회장, 부회장은요 순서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이거 안 중요해요? 너무 중요하죠. 예를 들어 볼까? 영준이가 회장, 부회장해 라는 말과 반대로 서준이가 회장, 영준이 부회장해. 이 말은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응? 다른 말이야, 얘들아. <laughs> 그거 바뀌면 난리 나잖아요. 내가 회장일 때랑 부회장은 다른 거잖아. 즉 그런 상황 자체가 순서가 중요하다고. 이때는 순열을 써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조합까지 다 배우고 나시면 이걸 또 비교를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도 어려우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 문제 많이 풀어보잖아. 나중에는 매번 나오는 게 나온다는 거야. 그냥 사실 나중에 그냥 외우게 돼요. 솔직히 말하면. 매번 나오니까. 오케이? 이런 느낌. 한두 개 해볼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밑에 5번도 한번 해볼래요? 5번. 일단은 기호로만 쓸게요. 이제 제가 좀 쉬었다가 이제 계산까지만 소개드리고 일단 오늘 순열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까지 소개드리고 이제 목요일 날에는 이제 순열 관련해서 대표 문제 쭉 보시면 뭐 순열도 끝납니다. 자, 5번 문제는 5개의 문자가 있는데 여기서 2개의 문자를 택해서 배열할 겁니다 라는 문제예요. 서준아, 혹시 그러면 5번 문제는 기호로 뭐라고 쓰면 좋을까? 아, 혹시 이거 영준이 동의하세요? 자, 얘는 왜 P 써? 어떤 말 때문에?
1년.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를 어떤 단어든 문장이든 상황이든 그거를 좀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답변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원인이 있어 분명히. 그냥 쓰는 게 아니라. 그리고 주의하세요. 아, 이번 숙제는 순열이니까 P겠지. 이거 아니고. 그건 너무 너무 뭐라 유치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숙제를 할 때 항상 말하잖아. 이건 그냥 내가 이 문제를 이해해야 돼요. 그냥 그러겠거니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 더 해볼까? 자, 오른쪽에 뭐 다 사실 비슷하긴 해. 8번 문제. 그러니까 보시면요, 이게 그러니까 좀 순열 쪽 문제들은 어떤 냄새가 난다는 거지. 얘는 뭐 대놓고 대놓고 말하 대놓고 그냥 대놓고. 자, 기호만 한번 써볼게요. 자, 요거 혹시 영준아 혹시 기호로 정답 뭐라고 쓰면 돼?
4P4.
혹시 이거 서준이 동의하세요? 자, 이번 문제는 왜 P예요?
순서를 정하세요.
이거 뭐야 이거? 대놓고 순서를 정한다 써 있으니까 이제 순서가 중요하겠죠. 그쵸? 하나만 더 해볼까? 예를 들어서 밑에 있는 9번 문제. 9번 문제까지 풀고 잠깐 쉬어야겠다. 혹시 질문할 거 있는 거야?
딱 하나 있어.
아, 그럼 저 요거 하고 좀 쉴 동안 좀 봐드릴게요. 그럼 혹시 다 쓰신 거야 이제? 개념필 유형까지.
피곤 빼고 다 썼어.
나 이거 하나만 하고 바로 갈게. 혹시 이 문제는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혹시 이거 기호로 나온 친구 있으세요?
5 팩토리얼.
5 팩토리얼? 이게 약간 조심할 게 이거 아닙니다. 근데 이 문제를 고른 이유가 뭐냐면 또 약간 간접적이에요. 혹시 승부차기 먼저 아세요? 축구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승부차기가 뭔지 모르면 좀 못 쓸 수가 있어요. 혹시 승부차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5팩 맞네. 5팩 맞는데? 5팩 맞구나. 내가 몰랐다. 미안해. 정답 5팩입니다. 아, 이거 순간 뭐로 오해했냐면 근데 승부차기가 한 명이 맞고 한 명이 차는 거죠. 저는 이거 5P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순간. 그러니까 5명이서 2명 골라가지고 한 명이 골대 앞으로 가고 한 명이 차는 뭐 그런 거 하는 줄 알았는데 얘는 그게 아니네. 여러분 얘 상황 뭔지 아시겠어요? 아, 좀 문제가 좀 어렵네. 자, 여기 지금 골키퍼 한 명이 서 있어요. 이렇게 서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5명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렇게. 5명이 이렇게 지금 차려고 대기하고 있는 상황 맞아요? 그럼 얘는 사실상 혹시 오팩이란 말 이제 이해하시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누구 뭔지 찰 건지를 선택하는 거잖아. 그쵸? 그게 어쩌면 오팩이랑 맞다는 거죠. 괜찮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 볼 수 있겠어요? 약간 느낌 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기본이 돼요. 이제 이거 항상 이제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 아, P를 쓰는구나, 혹은 팩을 쓰는구나 라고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자, 고등부 친구들 조금만 쉬었다 할까 우리? 자, 잠깐 쉬었다 할게요. 그리고 2교시에는 요 계산